자, 정승윤이라는 부산입니다. 나 진짜 부산 볼 거야. 내 고향 부산. 정승윤이라는 검사 출신 인권위에서 디올백 요거 봐주기에 앞장섰던 인간이 바로 이 사람인데 부산시 교육감 보궐선거에 출마를 했습니다. 부산 교육감이 왜 보궐선거를 하겠어? 뭔가 잘못을 했겠지. 그때 교육감이 보수 교육감입니다. 자, 이게 누구죠? 손현보 세계로교회 목사. 예, 세계로교회 목사입니다. 사무소 출정식입니다. 선거사무소 출정식이에요. 갑자기 목사들이 와가지고 안수기도를 합니다. 출정식 예배. 이런 적이 없어요. 아니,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하는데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찬송가를 불러요. 근데 찬송가를 막 부르는데 입이 안 맞아. 찬송가를 몰라요. 정승윤 이 사람이. 어? 몰라. 그래서 봤더니만 공불련 회장 법보신문에 떴어. 열받았어 지금 불교계에서. 한국공무원 불자연합회 회장이에요. <laughs> 아니, 공무원 불자연합회 회장이야. 공무원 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승윤이에요. 야, 근데 그거 권력 하나 차지하고 싶어가지고 교육감 차지하고 싶어가지고 전한길 부르고 손현보 불러가지고 이지랄을 하고 있네. 그리고 찬송가를 막 부르는데, 아니 개소식에다 찬송가 부르는 거 봤어요? 찬송가를 부르는데 찬송가를 몰라서 입을 뻥긋뻥긋 하는데 립싱크가 안 맞아. 안 맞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교육자 출신이 아니야. 검사 출신이에요. 아, 뭐라도 했었나? 교육에 관련돼서? 했어도 교육 전문가가 아닙니다. <laughs> 교육 전문가가 아니야. <laughs> 근데 검사 출신이 여기 나와가지고 할렐루야 찬송가를 부르다가 갑자기 안수기도를 받고 전한길도 나오고 원희룡도 왔어. 원희룡도 같이 찬송가를 부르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불교계에서 빡쳐가지고 법보신문에서 공불련 회장 만나 정승윤 후보 기독교협의 안수기도, 그러니까 댓글 보니까 불교 신자들이 법보신문 같은 경우에 댓글이 잘 안 달리잖아요, 여러분. 댓글이 달려가지고 부산 불교계 다 죽었어. 이런 간사한 인간을 공불련 회장시킨 것도 서글프지만 자신의 이익과 출세를 위해서라면 어떤 짓이라도 하는 검사 출신 엘리트주의자가 대한민국에 그득하다는 게 갑갑한 일이다. 이런 인간이 부산 교육감 선거에 나섰는데 아무도 지적하지 않고 입 닫고 있는 부산 불교계는 더 처참하다. 정치적 종교적 편향 없이 교육감직을 수행할 대표를 뽑는데 대놓고 극우 개독과 손잡고 불교를 능멸하네. 법보신문이라도 지적하니 그나마 불교가 죽지 않았나 싶다. 자, 근데 이런 애도 있어요. 좀 봐주세요. 선거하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우파 인사 지원 차원의 개신교계의 종교 행위를 가지고 뭘 그리 씹나요? <laughs> 불자 보면 불자들이 똘똘 뭉쳐 찍어주나요? 불교는 불교신도 우리 편 그런 거 몰라요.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는 인간 말종 한마디 있기도 하고. <laughs> 코미디가 따로 없습니다, 진짜. 야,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부산 지켜보겠어요. 지금 부산에 누가 있느냐? 김석준 교육감 후보. 이분 재밌던데. 사이다! 4월 2일인가 봐요. 본투표가. 사이다, 사이다, 4월 2일에 사이다. 김석준 사이다. 막 이러면서 이분이 부산시 부산교육감을 했었던 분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김석준으로 지금 밀어야 된다, 우리는. 제발 좀 부산 좀! 정승윤 나와서 무슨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전교조 교육에서 아이들을 구하겠다 이러고 있어요, 그냥. 아니 그게 뭐야. 교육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게 이제 색깔론만 제기하면 자기들이 뽑아주는 줄 안다니까. 그런데도 뽑아주면 부산 진짜 시민들 교육의 교자도 모르는 놈을 이걸 찍어줘? 디올백 아무 문제 없어요 라고 앞장서서 막았던 놈을 그걸 찍어줘? 그러니까 전화 돌리세요. 이 인간 진짜 교육감 되는 꼴 봐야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찍는 사람이 있는데 아는 사람들이 전화 돌려서 쟤는 진짜 아니다, 쟤는 진짜 아니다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김석준 찍자. 정승윤 되는 건 진짜 개망신이다. 얘가 무슨 보수의 아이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산 사는 분들 계시면 진짜 제발 좀 이거 우리 개망신은 피하자. 전화하셔서 진짜 개망신입니다. 얘 되면. 김석준은 잘했다는 평가도 있잖아. 김석준이 민주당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 정말 이 개망신은 피해 주십시오. 내가 부산 사람인데 제발 정승윤 교육감 되면 나 진짜 창피해서 진짜 아우 고향을 바꿀 수도 없고 진짜 씨. 부탁 좀 드립니다. 제발 이 되겠습니까 이거 진짜 부탁 좀 드릴게요. 김석준 후보로 좀 밀어주십시오. 제발. 결국 투표율이 문제예요. 많이 나가야 됩니다. 오늘 내일 사전투표니까 많이들 사전투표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좀 투표하라고 좀 독려 좀 하시고. 김석준이에요. 김석준. 김석준. 김석준 해야 됩니다.